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보존제약 이 종목은 최근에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조정, 다시 한번 시세 분출 이후에 하락세를 만들었죠. 여기를 돌파를 하지 못하고 유상증자가 나오면서 폭락이 나왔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한번 상승 이후에 폭락이 나왔고 그 이후에 반등, 그리고 다시 하락을 하죠. 여기서 마찬가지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고 어느 정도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지금은 이 두꺼운 매물대로 인해서 당장 상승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횡보 이후에 다시 흐름을 만들어야 되고, 연봉상 흐름도 이전에 없었던 호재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줘야 탄력을 받으면서 시세 분출이 나올 수가 있겠죠. 비보존제약의 시가총액은 이천사백억대이고 최근에 이제 유상증자가 나오면서 하락세를 만들었습니다. 비보존제약이 상승할 수 있는 이 재료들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이제 비마약성 진통제 국내 출시 준비 중이라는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매출에도 영향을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고, 알앤디, 신사업 이 모멘텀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유상증자로 자금을 확보를 하고 신사업 진출을 한다면은 충분히 호재 이슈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 및 시장 확대 가능성, 이제 미국 생산을 통한 공급망 확보, 에프티에이 기반으로 관세 혜택으로 해외 진출 가능성이 나온다면은 충분히 이제 해외 기술 이전 라이선스 이러한 재료들로 상승을 할 수가 있는 흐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유상증자 이후에 횡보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소림사 같은 경우 지난주 이차전지 섹터, 이제 그 중에서도 대장주들 엘엔에프 사 퍼센트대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십팔 퍼센트 이상 급등이 바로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엘엔에프 당일 일 퍼센트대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십사 퍼센트 이상 급등이 바로 나왔죠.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삼십만 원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 중이라 십팔만 원에 입장을 바로 하실 수가 있고, 내년에는 이제 이차전지 섹터 대시세 사이클에 들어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섹터 이 사이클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셔서 앞으로의 흐름들 체크를 하시면서 단타 리딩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방 멤버십 할인 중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입장하시면 좋겠죠. 선착순이니 단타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세요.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